자, 두 등차 수열에서 에이원과 비원이 똑같고요. 에이칠과 비칠이 똑같대. 에이이십이는 십이랍니다. 이때 에이케이가 십이 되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에이원, 비원, 에이오, 에이칠, 아니, 우, 비칠, A의 이십, 아, B의 이십이구나. 죄송합니다. 요게 에이케이다. 요게 똑같다라는 거야, 지금. 이렇게 똑같다라는 겁니다. 되겠어요? 요게 지금 플러스 사디가 된 거고요. 요거는 플러스 얼마가 된 거야? 육 디가 된 거죠. 여기 디투, 디원 이렇게 해줄까요? 되겠습니까? 그럼 쉽게 말해서 얘가 두 칸 갈 때 얘는 세 칸 간다는 거죠. 얘가 두 번 변할 때 얘는 세 번 변한다. 이런 얘기, 이런 얘기야. 되겠습니까? 그럼 요게 지금 자, 일곱 번째 항이 스물두 번째 항이 되기 위해서 몇 번 변해야 돼요? 칠을 빼주면 십오가 나오죠. 맞아요? 그래서 십오 디투야. 자, 좀 더 정리를 해서 가볼까요? 네 배의 디원이 여섯 배의 디투랑 같아졌으니까 되겠어? 그러면은 자, 이 디원이 삼 디투가 돼야 되는 거고, 십오 디투면 오 곱해서 십오 디투가 십 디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십 디원이야. 열 번 커져야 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열다섯 번 짱이 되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